그린 패키지 솔루션과 함께하는 친환경 실천하기. 안녕하세요. 우리의 우림팀의 키지와 루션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저희는 그린 패키지 솔루션의 그린서포터즈 사기로서 다양한 친환경을 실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변에는 저희가 미처 인지하지 못한 다양한 친환경 방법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알려드릴 친환경 실천 방법은 총 여섯 가지인데요. 이 방법들은 모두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으며 저희 우리의 우림팀도 실제로 실천을 하고 있는 방법들이기 때문에 모두 이 영상을 보고 함께 친환경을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일회용 컵을 줄이고 텀블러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카페를 가게 된다면 대부분 일회용 컵을 쓰게 됩니다. 하지만 일회용 컵의 사용만 줄여도 환경을 지킬 수 있습니다.
텀블러의 사용이 많아지게 되면 일회용 컵의 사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일회용 컵의 금전적인 부분과 쓰레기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텀블러 사용을 더 생활화한다면 텀블러를 평소 가지고 다니며 수분 섭취를 늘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한 조사기관에 따르면 한국인의 수, 하루 수분 섭취량이 일일 물 섭취 권장량 여덟 잔에서 열세 잔보다 턱없이 부족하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텀블러를 카페에 가져가서 음료를 시킨다면 할인이 되는 곳도 많으며 많은 카페에서 다양한 텀블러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이기 위해 모두 텀블러 사용을 늘리도록 해봅시다.
두 번째 방법은 일회용 봉지 사용을 줄이고 가방, 장바구니 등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트에 가서 장을 보게 되면 구매한 물건을 들고 갈 봉투를 구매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럴 때 일회용 봉투 대신 가방을 쓰는 습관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가방을 사용한다면 일회용 봉투를 구매할 돈을 절약할 수 있으며 장바구니 대여 서비스를 실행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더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를 구입해서 사용하는 소비자가 증가하면서 최근 대형마트에서는 장바구니 판매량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벤트로 에코백을 증정하는 기업도 최근 증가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이에 동참하여 다회용 가방을 들고 다니는 습관을 들이도록 합시다.
세 번째는 분리수거를 더욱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분리수거율은 독일에 이어 세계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인데요. 하지만 쓰레기 중 실제로 재활용되는 비율은 육십 퍼센트에 그치면서 완벽한 수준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지금 저희와 함께 다시 한번 정확한 분리수거 방법을 알아가 실천해 보도록 합시다. 플라스틱은 꼭 이물질과 물기를 제거해서 배출하기. 종이박스의 경우 이물질이 섞이지 않도록 최대한 접어서 버리기.
과일망, 깨진 병, 아이스팩 등 재활용이 안 되는 경우 확인하기 등이 있는데요. 만약 이런 정보들을 외우기 너무 많다면 이 네 가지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비운다, 헹군다, 분리한다, 섞지 않는다 입니다. 비응 분석으로 외우면 쉬운데요. 재미있게 외워서 분리수거의 마스터가 되어보아요. 네 번째는 바로 불필요한 영수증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국내의 한 대형 백화점에서 자체 조사한 결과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한 해 동안 발급된 종이 영수증의 양이 무려 지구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짐작해보면 우리가 평소 생활할 때 받는 종이 영수증의 양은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말 필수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전자영수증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 영수증을 받아보는 것이 편리할 뿐만 아니라 산림과 지구를 지키는 작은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저탄소 식사를 통한 환경 지키기입니다. 다들 저탄소 식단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저탄소 식단은 탄소 배출량이 적은 식품들과 더불어 식사 전반에서 탄소 배출을 최소화할 수 있는 식단입니다.
식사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또 매일 밥을 먹으니 저탄소 식단이야말로 친환경 실천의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푸드 마일리지를 최소화하는 로컬 푸드, 그중 창고 보관을 최소화하는 제철 식자재 이용하기부터 저탄소 인증 농축산물 구매하기, 육류 비중을 줄이고 식물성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구성하는 것이 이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안 입는 옷을 새롭게 업사이클링하는 방법입니다. 업사이클링이란 재활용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친환경적인 디자인, 아이디어 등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제품으로 탄생하는 것을 뜻합니다.
옷장 속에서 시즌이 지나 안 입거나 많이 입어 질린 옷들을 가지고 간단하게 식탁보를 만들거나 손수건 등을 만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작은 소품들부터 천천히 만들어 가다 보면 더 특별하고 새로운 물건들이 탄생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하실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에 소개된 여러 방법들 중 가장 실천하기 쉬운 몇 가지부터 차근차근 실천해 나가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우리의 우림팀은 다음 주에 다른 친환경 콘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